엠잉글리쉬클리닉 성인기초 영어회화 삼십삼 강입니다. 오늘은 문법 유닛 오십육 보시면 되고요. do와 make 관련 표현들 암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상회화 듣기에도 굉장히 좋은 표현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요. 암기 같이 한번 해보시죠. Do와 make 비교 보겠습니다. Do는 행위를 포괄적으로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여가 시간에 뭐 하세요? What do you do in your free time? What do you do in your free time? Free time, 여가 시간이죠. In your free time, 당신 여가 시간에 what do you do? 뭐 하세요? 일반적으로, 일상적으로 뭐 하세요? 그래서 시제는 현재로 질문하고 있습니다. 앞에 오는 do는 의미가 없죠. 뒤에 오는 do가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일반 동사입니다. 그래서 일반 동사 의문문 만들 때 do, does, did 중에서 가져와야 되죠. 기억나시죠? 그래서 do you, you니까 do를 사용을 했습니다. What do you do in your free time? What do you do in your free time? 저는 옷을 만들어요. 또한 아이들 장난감도 만들어요. I make clothes. I also make toys for my children. I make clothes 발음하실 때요. Clothes 원래는 그렇습니다. 이 th 사운드가 두 가지가 있죠. The 사운드, 공기가 나가지 않는 the 사운드, 막힌 사운드. 그 돼지꼬리 발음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는 그 발음입니다. 그래서 clothes 원래는 그렇게 되는데 발음하실 때 어렵죠. 그래서 clothes라고 하시면 됩니다. 어, 근데 문제가 있죠. close라고 하면 문을 뭐 닫다라는 그 어휘, 그것도 close라고 발음이 됩니다. 그러면 구분하실 때 발음을 들어서는 구분이 안 되고요. 문맥상 판단하셔야 됩니다. I make clothes니까 make 뒤에는 명사가 지금 나와줘야 맞겠죠. 동사 동사 이렇게 안 되니까. I make clothes. 저는 옷을 만듭니다. I also make toys for my children. Do를 이용한 표현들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암기를 다 해주시는 게 좋겠네요. What do you do? 까지만 하셔도 괜찮고요. What do you do for a living? 이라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원래는 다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for a living, 생계를 위해서 what do you do? 뭘 하세요? 그러니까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What do you do? What do you do? 그 다음 숙제 하다 do homework, 집안일 하다 do housework, 내 부탁을 들어주다 do me a favor. 이거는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이기 때문에 그냥 외워두세요. 그래서 어, 친구 사이에 편한 사이 같은 경우는 그냥 do me a favor, 부탁 좀 들어줘. 이렇게 명령문으로 쓸 수 있어요. 하지만 친구 사이가 아닐 때는, 조금 어려운 사이일 때는 앞에 could you, would you 요거를 하나 넣어주시면 좋겠죠. Could you do me a favor? 내 부탁 좀 들어줄래? Could you do me a favor? 제 부탁 좀 들어주시겠어요? 이런 표현이죠. Do me a favor. Could you do me a favor? Do an exercise. 운동하다라는 뜻도 되고요. 또 연습 문제를 풀다라는 뜻도 됩니다. Exercise가 운동이라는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연습 문제라는 뜻도 있어서 그렇죠. Do an exercise. 그 다음 최선을 다하다. Do one's best. 중간에는 소유격 형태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너의 최선을 다해라 이렇게 하고 싶을 때는 do your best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 다음 빨래하다. Do the laundry. Laundry 발음 좀 어렵습니다. Laundry, laundry 여러 번 연습, 연습하시고요.
어, 설거지하다. Do the dishes. Do the dishes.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렇게 복수 형태로 들어갑니다. dishes하고 es 붙었죠. 그래서 do the dishes. 설거지하다라는 표현이고요. 정관사 the 사용하셔야 됩니다. Do the dishes, do the laundry. 아이들이 숙제를 끝냈나요? Have the children done their homework? Have the children done their homework? Done their homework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어, done 이거는 지금 완료 형태이기 때문에 과거 분사로 지금 사용이 돼 있어요. 앞에 보시면 have가 들어가 있죠. have를 질문이 시작하고 있는데 have 플러스 pp 과거 분사 써서 현재 완료 시제였었죠. 기억이 안 나시면 앞으로 돌아가서 한번 반복하시고요. 복습하시고 have 플러스 피피에서 현재 완료 시제를 썼고요. 완료가 된 겁니다. 그래서 숙제를 끝냈냐 이렇게 질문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have done 이렇게 썼죠. 의문문이기 때문에 have가 먼저 나갑니다. Have the children done? 이 부분은 과거 분사인데요. Do 그 다음에 did 그리고 done 이렇게 되죠. 삼 단 변화가 불규칙입니다. Do, did, done. Their homework. Their 이 부분은 소유격을 넣어줘도 되고요. 빼도 괜찮은데 여기서 아이들, 그들의라고 지금 넣어줬네요. 그래서 done their homework. 아이들이 숙제를 끝냈나요? Have the children done their homework? 나는 집안일 하는 것이 싫다. 특히 청소. I hate doing housework, especially cleaning. Hate라는 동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Hate는 뒤에 동명사를 써도 되고요. to 부정사를 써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I hate to do라고 하셔도 돼요. I hate to do 또는 I hate doing housework. 집안일 하는 것이 싫다. Especially, 특히 cleaning, 청소. I hate doing housework, especially cleaning. Make를 이용한 표현들 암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암기를 해주셔야겠네요. Make a mistake, make a mistake, 실수하다. 그 다음 시간 약속을 잡다. Make an appointment, make an appointment. 이 경우는 주로 공식적인 시간 약속을 잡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래서 병원 같은 곳에 예약하는 경우에 주로 이걸, 이 표현을 많이 쓰죠. Make an appointment. 그리고 appointment, 어 할 때 발음이 모음 발음이기 때문에 an 넣어서 an appointment라고 하는 거 주의하시고요. 전화하다, make a phone call, make a phone call. 목록을 만들다, make a list, make a list. 시끄럽게 하다, make a noise라고 해도 되고요. Make noise라고 관사 없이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Make noise, make a noise. 침대 정리하다, make a bed, make a bed. 영화를 만들다, make a movie, make a movie. 일상생활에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이기 때문에 암기를 꼭 해두세요. Make를 사용하셔서 만들 수 있는 표현들입니다.
나는 병원 예약을 해야 한다. I need to make an appointment to see the doctor. I need to 해야 한다 라는 뜻이고요. Make an appointment 시간 약속을 해야 한다. To see the doctor 의사를 보기 위해서. 그러니까 즉 병원에 가기 위해서 예약을 해야 된다 이 얘기예요. I need to make an appointment to see the doctor. 죄송하지만 전화 좀 하겠습니다. Excuse me, I have to make a phone call. Excuse me, I have to make a phone call. 어, 예를 들어서 회의나 뭐 아니면 상대방과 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가 도중에 뭔가 메시지가 와서 확인을 하고 어, 전화를 좀 해야 되겠는데요. 이렇게 할 때 사용할 수 있겠죠. Excuse me 먼저 해주시고요. Excuse me, I have to 해야 한다는 얘기죠. I have to make a phone call. 전화 좀 해야 되겠습니다. I have to make a phone call. 쇼핑 목록 만들었어. Have you made a shopping list? Have you made a shopping list? Shopping list, 쇼핑 목록이 되겠죠. 그리고 made a shopping list, 목록을 만들다인데 어, 만든 거를 완성했냐, 만들어놨냐 이 얘기죠. 그래서 시제는 현재 완료 시제를 썼습니다. Have 플러스 피피 과거 분사형이고요. Made는 이때 과거 분사형이 되겠죠. Have 먼저 지, 질문이기 때문에 먼저 나갔습니다. Have you made a shopping list? Made는 불규칙 동사고요. Make, made, made 이렇게 됐죠. 책 맨 뒤에 보시면 동사 불규칙 삼 단 변화 저희가 계속 암기해오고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끔 나는 아침에 침대 정리하는 것을 잊어버린다. Sometimes, 가끔 I forgot, 잊어버린다. To make my bed, 침대 정리해야 되는 거를. In the morning, 아침에. Forget 이라는 동사는 to 부정사를 쓸 수도 있고요. 동명사를 쓸 수도 있지만 뜻이 틀려지죠. To 부정사 왔을 때는 미래입니다. 미래에 뭐뭐 해야 되는 거를 내가 잊어버리는 거고요. 동명사 쓰게 되면은 과거에 뭐뭐를 했던 것을 잊어버리다. 뜻이 틀려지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겠죠. Sometimes I forget to make my bed in the morning. 한번 더 해볼까요? Sometimes I forget to make my bed in the morning. 일상회화 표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녀가 돌아오고 싶어 하는지 알고 싶어. I want to see if she wants to come back. I want to see if she wants to come back. 암기하셔야 되는 표현이 하나 나오네요. See if, 인지 아닌지 알아보다 라는 표현이에요. If는 여기서 만약에 라는 뜻이 아닙니다. 인지 아닌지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뜻 기억하시고요. 주로 앞에 see if 이렇게 see라는 동사가 주로 함께 많이 쓰입니다. See if 인지 아닌지 알아보다. I want to see if 인지 아닌지 내가 알아보고 싶어. She wants to 그가 원하는 그녀가 원하는지 come back 돌아오고 싶어 하는지 내가 알아보고 싶다. 다시 한번요. I want to see if she wants to come back. 헤어진 후엔 각자 길을 가는 게 좋아. After splitting up, it's good to go your separate ways. 발음이 좀 어려운 게 몇 개가 있네요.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After, 뭐뭐 후에.
어, after 이것은 지금 여기서 뒤에 ing 형태 붙은 것은 동명사로 볼 수도 있고 현재 분사로 볼 수도 있어요. 문법적으로는 그런데 어, after 문법적으로는 지금 보지 마시고요. 그냥 어, ing 형태가 이렇게 올 수 있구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After splitting up. Split 하면은 쪼개다, 반으로 쪼개다라는 뜻이에요. Split. 어, 그런데 split up 해서 쪼개지는 거니까 사람 관계가 쪼개지면 헤어지는 거죠. 그래서 split up, 헤어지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After splitting up, t 하나 더 들어가는 거 주의하시고요. After splitting up, 단모음, 단자음이라서 t 하나 더 들어갑니다. It's good to go your separate ways. 어, 앞에 it, 이것은 그것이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안 되죠. 가주어입니다. 가짜 주어. 진짜 주어는 뒤쪽에 to go your separate ways. 이게 진짜 주어가 되겠죠. 진짜 주어가 너무 길기 때문에 뒤로 보낸 거예요. 그래서 it's good. 좋다. 뭐뭐 하는 게 좋다. 뭐가 좋으냐? To go your separate ways 하는 것이 좋다. 이 얘기예요. Go one's separate ways. 각자의 길을 가다라는 표현입니다. 어, one's는 이제 소유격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Separate 이 어휘를 좀 주의하셔야 되는데 스펠링도 주의하셔야 돼요. S E P 다음에 A R 이 부분을 학생들이 많이 틀립니다. 그래서 스펠링 문제 많이 나오는 단어예요. A R A T E 이렇게 됩니다. Separate라고 동사로 발음을 하시면요. 어, 분리시키다라는 동사가 돼요. 하지만 여기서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separate, separate 발음이 틀리죠. Separate라고 할 때는 동사, separate라고 하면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separate ways, 분리된 길, 그러니까 각자의 길이 되겠죠. 한 번 더 해볼게요. After splitting up, it's good to go your separate ways. 걔가 나한테 사준 물건을 돌려줘야 하나? Should I give back the things she got me? Should I, 내가 뭐뭐 해야 하나? Give back, 돌려줘야 하나? The things, 물건들을 she got me, 그녀가 나에게 사줬던. Get 동사가 사주다라는 뜻이 있었죠. 지난주에 저희가 했습니다. 그래서 사주다, 그녀가 사줬던 물건들을 돌려줘야 하나? Should I give back the things she got me? Should I give back the things she got me? 그냥 버려. 보관하는 게 무슨 소용이 있어? Just throw them away. Just throw them away. 물건들, the things를 지금 어, 대명사로 받았죠. 그래서 them으로 받을 때는 이렇게 중간에 항상 넣어주셔야 되는 거 주의하십시오. Throw away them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Throw them away 이렇게 중간에 넣으셔야 돼요. Just throw them away. 그냥 버려. What's the point of keeping them? What's the point of ing 표현은 암기하셔야 돼요. Ing는 앞에 전치사 of, 전치사 뒤에서는 동명사를 쓰죠. 그래서 지금 동명사 쓴 거고요. What's the point of ing에서 어, 뭐뭐 하는 게 무슨 소용이야 이런 뜻입니다. What's the point of keeping them? What's the point of keeping them?
그녀를 어떻게 잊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 I have no idea how I can get over her. I have no idea. 모르겠다라는 표현이에요. I don't know 보다 더 많이 쓰입니다. I have no idea. 나 전혀 모르겠다. How, 어떻게 I can, 내가 할 수 있을지. Get over somebody, 누구를 잊다, 누구를 극복하다 이 뜻이에요. How I can get over her. I have no idea how I can get over her. 어, how I can 순서 주의하셔야 됩니다. 의문사, 주어, 동사, 의주동, 간접 의문문 순서 기억하시죠? 의주동. How I can get over her. 우리 반에 있는 멋진 여자를 소개시켜 줄게. I'll set you up with a nice girl from my class. Set someone up with 그 다음에 누군가 해서 A에게 B를 소개시켜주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set you up with a nice girl 이 부분을 그냥 암기를 통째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I'll set you up with a nice girl from my class. I'll set you up with a nice girl from my class. 우리 반에 있는 괜찮은 여자애를 내가 소개시켜 줄게. Set you up. 너를 세팅을 해줄게 이 얘기죠. 그러니까 너 소개시켜 줄게 이 얘기예요. Set you up with a nice girl from my class. 듣기에 나왔던 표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기에서도 굉장히 좋은 표현들이 많이 나왔죠. 안녕하세요. 방을 하나 예약하고 싶은데요. Hello, I'd like to reserve a room. Hello, I'd like to reserve a room. I'd like to 뭐뭐 하고 싶다라는 표현이었고요. Reserve, 예약하다라는 어휘였죠. Reserve, reserve a room. 언제 숙박하실 건가요, 손님? When will you be staying, ma'am? 여자분일 경우는 ma'am 이렇게 여성분을 높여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sir, S I R 그거 단어 사용하시면 되겠죠. 여기서는 여성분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hen will you be staying, ma'am? 언제 숙박하실 건가요? 미래 시제를 써야 되는데요. When will you stay 라고 하지 않고 When will you be staying 하고 미래 진행 시제를 쓰고 있습니다. 미래 진행은 어, 미래 시제인 will 플러스 진행 시제에 쓰일 때 쓰이는 비동사 플러스 ing. 어, 이때 ing는 현재 분사가 되겠죠. 그래서 비동사 플러스 현재 분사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미래 진행형이 됩니다. 왜 미래 진행형을 썼느냐? 미래에 계속해서 머물 거죠. 뭐 날짜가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렇게 진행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미래 진행 시제를 써준 겁니다. When will you stay? 라고 해도 괜찮아요. 근데 when will you be staying, ma'am? 언제 숙박하실 건가요? 이십육 일부터 삼십 일까지요. The twenty-sixth through the thirtieth. 발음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twenty-sixth 하고 th 사운드 들어갑니다. th 서수를 쓰셔야 되겠죠. 날짜를 얘기하실 때는 이렇게 th 붙여서 몇 번째라는 그 서수의 의미를 가진 거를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십육 일이라고 할 때 그냥 twenty-six가 아니라 twenty-sixth하고 끝에 발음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근데 사운드는 사실 이렇게 들리지는 않아요. 티에이치가 그렇게 확실하게 막 들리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티에이치는 스하고 어, 그 번데기 발음이라고 하는데요. 공기가 밖으로 나가죠. 혀와 그 치아 사이에 공기를 밖으로 이제 내 밀어주셔야 됩니다. Six 하고 이렇게 나가죠. Through 뭐에서 뭐뭐까지 하실 때 전치사 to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through 통과해서라는 through 이거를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전치사 to 사용하시던지 아니면 through 하시던지 뭐뭐부터 뭐뭐까지. 앞에 from 이거는 뭐뭐부터는 지금 보통 생략을 많이 하죠. Uh, from the twenty-sixth to the thirtieth라고 하셔도 괜찮고요. 어, 그리고 발음이 thirtieth 이 부분 제가 스펠링을 써놨습니다. Y를 I로 고치고 E를 하나 넣어주셔야 돼요. 발음하실 때. 그래서 스펠링도 주의하시고요. 발음하실 때 thirtieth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thirtieth, thirtieth 되셨죠? 좋아요. 그 날짜에 이용 가능합니다. Okay, those dates are available. Available, 이용 가능한 이라는 뜻이죠. Okay, those dates are available. Those, that의 복수 형태였습니다. 그래서 앞에 날짜가 육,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이렇게 날짜가 복수죠. 여러 날짜를 머물기 때문에 that dates라고 하면 안 되고요. Those dates 이렇게 복수로 수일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Okay, those dates are available. 내가 통로 자리에 앉아도 될까? Can I have the aisle seat? Can I have the aisle seat? 통로 좌석 얘기하실 때요. Aisle, S가 묵음이죠. Aisle 발음 주의하시고요. Seat, 좌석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앉아도 될까라고 해서 sit down 요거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Have라고 사용하시면 돼요. 굉장히 회화적인 표현이죠. Can I have the aisle seat? Can I have the aisle seat? 물론이지. 난 상관없어. Sure, I don't mind. Sure, I don't mind. 이것도 굉장히 회화적인 표현인데요. Mind, 싫어하다, 꺼려하다 라는 뜻인데 어, 난 괜찮아 이런 얘기죠. Sure, I don't mind. 고마워. 난 다리를 펼 공간이 있는 게 좋거든. Thanks. I like room for my legs. Thanks 같은 경우는 자기보다 상관일 때는 쓰시면 안 되고요. 편한 사이에 쓰시면 되겠습니다. I like room. 이때 보시면 room 앞에 a room 없죠. 그래서 이거는 방이란 뜻이 아니고요. 공간, space의 뜻이 되겠습니다. I like space라고 하셔도 되고요. I like room이라고 보통 많이 사용합니다. I like room. 나는 공간이 조금 있는 게 좋거든. For my legs. 다리가 내가 길어가지고 조금 펼 공간이 있는 게 좋거든. 이 뜻을 가진 문장이에요. I like room for my legs. 그럼 내가 창가 자리에 앉을게. Then I'll take the window seat. 자, 이 경우에는 have 대신에 바꿨죠. Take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왜냐면 앞 사람이 지금 have라는 동사를 한번 사용을 했기 때문에 또 사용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take로 바꾼 거예요. Then I'll take the window seat. 그럼 내가 창가 자리에 앉을게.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do와 make를 이용한 다양한 표현들 배워봤습니다. 어, 그리고 듣기에도 표현들이 다양하게 많이 나왔는데요. 정리해드린 표현들은 꼭 암기하셔서 사용해보세요. 그러면 목요일에 뵙겠습니다. Then see you on Thursday.